오늘 통독할 말씀은 호세아 1장입니다. 호세아 1장.
호세아 1장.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2장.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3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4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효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5장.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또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호세아의 아내 고멜의 간음 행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을 질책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보면서 음란한 고멜의 행동을 통해 영적 타락, 바알 숭배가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닫게 해주신 아버지여, 우상 숭배는 헛된 신을 섬기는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사람이 헛된 우상을 사랑하게 되므로 그 행위가 영적 간음인 것을 또 우리는 알게 하시고, 또 간음죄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직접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의 그 섬기는 시일대로 내가 벌을 주리라 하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성도들은 우상을 섬기는 일이 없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원에 입원 치료 중에 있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우리 구영복 집사님 빠른 속도로 쾌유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양찬 권사님도 뇌의 모든 자율신경 세포 또 조직 하나하나 기능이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감당하고 또 손상되고 마비된 부분도 온전히 회복되고 치유되도록 도우시고, 분분초초 주의 치유의 영이 신유의 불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회복되어서 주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딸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이나 또 수술받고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도 빠른 속도로 쾌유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셔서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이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우리 주님의 십자가 나를 흘리신 보배로운 그 보혈의 피를 묵상할 때 주의 피가 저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강하게 흘러서 모든 암세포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또 필리핀 지역에 신광교회를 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건축 과정에도 은혜 주시고 또 교회가 지어져서 많은 필리핀의 영혼들이 구원받는 마지막 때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40일 동안 또 작정하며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작정하는 기도의 소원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자녀들 가운데 고3 자녀들이 있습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합니다. 하나님 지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 원하는 꿈을 꼭 이루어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무원 시험, 또 임용고시 자격증 시험들, 또 로스쿨 시험, 모든 시험들을 우리 자녀들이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 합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혼 적령기에 있는 우리 자녀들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왕이면 믿음의 배우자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이루었지만 아직 자녀가 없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자녀난 기쁨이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 자녀들, 손주들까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샬롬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6월 8일 날 많은 분들이 등록했습니다. 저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택한 자가 되어서 믿음의 생활을 통해서 또다시 다른 사람을 전도해 나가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꿈에서도 괴롭혀 주시고 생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서 안 된다고 하는 사실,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올 상반기 마지막 주 성령 충만 찬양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온 가족이 세대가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함으로 찬양하고 말씀을 받을 때 뜨거운 주일이 되게 하시고 응답받는 주일이 되게 하시고 큰 간증거리들이 각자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불신자들도 초청하고 또 전도 대상자들 초청해서 은혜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3장 31절입니다.
31절 32절 31절 32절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오늘부터는 또 겨자씨 비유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합시다. 겨자씨 비유. 겨자씨 비유는 첫째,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겨자씨는 씨 중에 가장 작은 씨라 그랬습니다. 아마 우리 계단에 올라보면은 겨자씨가, 제가 성지순례 갈 때 겨자씨다 그러면 또 이거 겨자씨가 갖다가 우리 교인들 보여줘야겠다 그래가지고 갖고 오고, 또 뭐 돌이 또 이것이 뭐 그때 불을 만드는데 이 부싯돌처럼 부딪혀서 불을 만들었다. 광야에서 불을 만들었다. 이거 이것도 갖고 가야겠다. 돌도 가고 뭐 또 요단강에 가서 또 물도 오고 세례 준다. 예수님 여기서 요단강에서 세례 물도 하고 요단강 물도 사해물도 갖다 사해물. 뭐 하여튼가 보면은 교인들 갖다 보이려고 하고. 그 이스라엘이 공항이 엄청 까다롭습니다. 그 다른 공항보다도 일단 검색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웬만하면 다 걸리거든요. 다 안 걸리고 <laughs> 나왔어요. 돌도 이렇게 큰 거 갖고 왔는데도 안 걸리고 다 갖고 나왔어요. 겨자씨 이것은 뭐 이제 사서 하니까 뭐 조그마니까. 그 진짜 겨자씨 보면은요, 바람 불어버리면 그 하나를 갖고 있다가 바람 불어버리면 못 찾습니다. 이제 그렇게 작은 씨예요. 오늘 성경에도 겨자씨 한 알이라 그랬죠. 한 알. 한 알. 그 겨자씨 한 알이 땅에 심겨져 자라면 보이지 않지만은 얼만큼 자라나냐면 3m 정도 올라가 버려요.
얼마나 올라가야 놀래납니까? 보이도 않는 날 훅 불면 날아가면 그 겨자씨가 심어지면 3m 어마어마. 그래서 새들이 와서 깃들 정도로 자라요. 그러니까 작은 거 작은 거 아니잖아요. 따라합시다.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다. 천국은 겨자씨 같다. 그 말은 뭐냐면 천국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작은 것처럼 보이고 약하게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점점점 확장되고 넓어져 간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작지만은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모든 겨자씨가 작지만은 그렇게 크게 자라듯이 작은 믿음, 작은 순종, 작은 걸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것은 멈춰지지 아니하고 계속 성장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로 12명 뽑았잖아요. 나중에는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맛디아가 들어왔죠. 그 12명이 처음에 주님의 부름받은 사람들, 그 적은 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많이 자라고 자라고 자랐는지 전 세계 다 퍼지고 우리나라에도 들어오고 우리나라에도 막 시골도 다 들어가고 어촌에 들어가고, 여러분 다 알고 보니까 고향이 다 시골이더만요. 시골이잖아요. 그 촌바닥까지 십자가가 다 세워지고 이 은혜가 얼마나 새들이 깃들 정도로 온 세계 지구 열방이 다 복음의 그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번져버렸어요. 천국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보세요. 교회들마다 세워질 때는 상가에 세워지고 조그만 세워지고 하나님이 교회들도 얼마나 많이 자라나게 합니까? 어느 집에 복음이 하나 들어가면 초등학교 2학년이 친구 따라서 교회 가고 그 친구로 인해서 엄마 아빠도 전도가 되고 또 그 가족이 전도되면 친척들 중에 다 예수 안 믿는데 그 엄마 아빠가 또 다 옆에 사람들까지 다 전도해서 가문이 다 또 전도가 되고, 천국은 이런 곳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한 알의 겨자씨가 작지만 심겨져서 3m 나무로 크게 자라듯이 이렇게 크게 확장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 작은 순종, 이것이 작다고 작은 믿음이 아니고 내가 순종할 때 처음에 실천할 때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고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할 때 3m로 성장하는 그 어마어마한 그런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모세가 든 지팡이 봐봐요. 얼마나 약하고 그 지팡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 지팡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잖아요. 바로를 꼼짝 못하게 만들잖아요.
바로를 꼼짝하게 못 만드는 그 하나님이 그 지팡이와 함께 하니까 그래요. 누구와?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작은 것, 보잘것없는 것, 그렇지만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윗의 물매 보세요. 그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작고 미약한 거, 예? 골리앗에 비하면 뭐가 비교도 안 되죠. 그러나 작지만은 거기에, 예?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다윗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었잖아요. 아, 하나님이 함께하면 저 골리앗 내가 이길 수 있다. 딱 믿음이 오니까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실어서 물맷돌에다가 그 믿음을 실어가 돌려가지고 쫙 던지니까 그냥 얼마나 다윗이 던져봐야 뭐 얼마나 그 돌이 힘이 있겠습니까? 나도 어릴 적에 돌 던져보고 돌 맞아보고 했는데 뭐 피 나오고 뭐 세게 맞으면 피 나요. 터지고 머리 그러잖아요. 근데 골리앗은 이마에 박혀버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돌이 박혀버립니까? 이거야. 아니, 돌이 왜 박혀버려요? 총도 아닌데. 하나님이 함께한 거예요. 능력의 하나님이 다윗은 이렇게 돌렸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손을 나 보통 속도는 이렇게 가는데 다윗은 평상시 이렇게 가는데 하나님 함께하니까 팍 꽂혀버렸어. 꽂혀버려야 돼. 성경에 보니까 이마에 꽂혀붙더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작은 물매지만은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작은 믿음이라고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작은 믿음, 내가 지금 순종하는 것 작은 순종일지라도 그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자꾸 자꾸 보면 엄청난 기적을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는 것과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믿음 또 작은 순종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나 한 사람 작게 순종하고 실천하지만은 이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게 넓어져 간다는 사실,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 복음 전하리 온 세상 위하여 찬송하겠습니다. 505장입니다. 505장. 505장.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듣고 그 사랑 알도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주님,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